네, 안녕하세요. 명원이 진원이 아빠 송지우 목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끼리 외모 논쟁은 이거 도토리 키재기 아닌가요?
아유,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가 그래도 목사님 그룹 안에 있으니까 그나마 뭐 그래도 이렇게 뭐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네, 상대적으로. 네.
네, 뭐.
또 제가 요즘 좀 그 체중을 많이 빼가지고 한 7kg를
네.
진짜 많이 뺐네요.
뺐어요. 진짜 많이 뺐어요.
진짜 많이. 제
그래가지고
오.
옛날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뭐 사실 그 어머니 기도회 나올 때마다 뭐 많이 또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고 하는데 앞에 뭐 목사님들이 너무 잘 이렇게 아까 주크박스였잖아요. 거의 <laughs> 뭐 계속 뭐 음악이 계속 나와서 저도 약간 많이 좀 긴장 좀 풀리고요.
<laughs> 네, 아이고.
좀 오늘 좀 어머님들과 말씀 나누면서 그냥 제가 그냥 집에서 저희 명원이 진원이 키웠던 이야기 좀 그런 이야기 좀 편하게 하면 어떨까 좀 생각이 들고요.
네.
감사하게도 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어머니 기도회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그 이제 명원이 진원이를 양육하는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좀 있어요. 예.
매년마다.
그렇죠. 아이들 키우면서 막 그걸 어떻게 기억하시죠?
예전에는 엘리베이터에서 한 여성분께 예쁜데? 이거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오! 야, 예, 너무 기억이 좋으신데 그 둘째가 이제 벌써 1학년, 그리고 첫째가 이제 3학년이고요. 특별히 이 아이들 키우면서 그냥 들었던 마음들을 좀 자연스럽게 좀 나눠야겠다.
그렇군요.
이제 그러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그 이제 최창수 목사님 저한테 어머니 기도 이렇게 부탁을 하셨을 때 늘 이게 두 마음인 것 같아요. 가서 이렇게 자녀 교육과 또 이렇게 성경적인 자녀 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눠야 되는데 정작 저도 너무 좀 부끄러운 게 너무 많고 좀 부족한 게 많고 이 말씀에서 있는 걸 그대로 전하면 된다라는 생각은 있긴 한데 그래도 기왕이면 좀 삶의 열매를 좀 나누면 되게 좋잖아요. 근데 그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좀 부족한 모습 그대로 좀 마음을 좀 담아서 나누고 싶고요.
그렇죠.
준비하면서 이제 기도하면서는 여전히 또 하나님이 지난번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똑같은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송 목사야, 내가 너한테 주는 말씀이니까 네가 먼저 이 말씀을 좀 마음에 기억하고 간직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아내랑 둘이서 점심 식사를 이렇게 하는데 아내랑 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또 어머니 기도에 또 부탁 요청이 들어왔어. 근데 이제 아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어머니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은 이미 기도하신 어머님들이시고 잘 준비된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냥 마음을 잘 나누고 오면 좋겠다. 이제 그러면서 저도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뭐 오늘 이번 타이틀이 뭐 당신은 좋은 어머니입니다 라는 타이틀이 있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좀 어머님들 서로가 서로를 좀 채팅창에 좀 이렇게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다 좀 생각이 들어요. 당신은 이미 좋은 어머니입니다.
이미.
네. 옆 채팅창에 한번
아, 너무 좋습니다.
당신은 이미 좋은 어머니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한번 주면 어떨까요? 이미
당신은 이미 좋은
이미 좋은 어머니입니다.
좋은 어머니입니다. 이 기도에 나오셔서 정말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어머니입니다.
음.
이미 좋은 어머니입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좀 제 안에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아멘. 음.
오늘 이제 제가 좀 나눌 주제는 우리 자녀 안에 착한 일을 이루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기라는 이 주제입니다.
아멘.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좀 준비를 하면서 떠오른 책이 하나 있는데요. 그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거북한 10대, 거룩한 10대라고 하는 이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그 작은 지방에 있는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하고 계실 때 어머님들이 아버님들이 막 오셔서 물으시더래요. 이 청소년 자녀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좀 목사님 어떻게 하면 자녀들을 잘 키울 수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약 한 12주 정도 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직강으로 자녀 양육 강의를 좀 해주셨대요.
음. 음. 음.
저도 그 책의 내용을 보면서 와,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직접 자녀들을 키우는 내용을 전해주셨다면 어떤 내용이실까.
음.
근데 그 책의 이 결말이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습니다. 마지막 그 결말과도 같은 문장이 이 문장이었어요. 자녀는 부모의 영적인 카나리아다.
카나리아.
자녀는 부모의 영적인 카나리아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이제 광부들이 탄광에 이제 들어갈 때 여러 가지 이제 장비들을 이제 챙겨서 이제 들어갔대요. 뭐 지금이야 뭐 감지 센서도 있고 워낙 장비가 좋으니까 그냥 그런 좋은 도구를 들고 들어가면 되지만 예전에는 그런 장비가 없다 보니까 꼭 이 카나리아를 그 새를 이렇게 들고 갔다고 해요.
음. 음.
이제 왜냐하면 이 카나리아라고 하는 새가 굉장히 공기에 좀 민감한 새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가스가 누출되거나 이러면 그 카나리아가 금세 이렇게 진이 빠지고 또 농도가 심해지면 그냥 카나리아가 죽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제 그러면서 이 얘기를 유진 피터슨 목사님 해주시면서 우리 자녀들이 좀 영적으로 쓰러지고 지치는 이유가 지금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이 사회의 어떤 기류, 영적인 분위기가 탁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지쳐있고 쓰러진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부모인 우리가 먼저 영적인 공기를 맑음으로 유지할 수 있다면 부모의 영적인 카나리아인 우리 아이들이 살아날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관점을 재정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관점을 재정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제가 그 책의 내용을 보면서 참 가장 위험한 우리의 태도 중에 하나가 그런 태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내가 옳지, 내가 맞지, 내 방법이 옳다라고 하는 이 태도 때문에 그 민감한 청소년기 아이들하고 이렇게 부딪히면서 때로는 아이들이 막 돌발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 우리가 자꾸 통제하려고 하잖아요. 오히려 근데 이 통제가 좀 부작용을 낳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아이들의 영혼이 이렇게 죽게 되고, 그 어떤 영적인 공기가 이렇게 탁한 상태로 유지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에 대한 이 관점이 재정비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도 마치 그 탄광의 유해가스에 노출된 카나리아처럼 이렇게 시름시름 죽어가는 것이 아닌가. 또 제가 이 이야기를 유진 피터슨 목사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생각났던 하나의 좀 이야기가 생각이 났는데요. 퀴블러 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죽음을 마주하고 있는 사람의 심리 상태의 한 5가지 단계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게 문득 또 생각이 좀 이어졌습니다. 보통 이제 죽음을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 한 5가지 정도의 단계를 거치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대요. 5가지 단계인데 분노, 부정, 타협, 우울, 수용. 저는 근데 이 5가지 단계가 그냥 단순히 죽음에 마주한 사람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의 문제를 마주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도 되게 닮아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특별히 자녀 문제에 있어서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5가지 단계를 거치면서 아이들하고 관계를 맺어가는 것은 아닌가. 처음에는 통제할 수 없는 자녀 때문에 막 화가 나기도 하고요. 분노가 일어나고 이 과정 속에서 아이들의 존재를 이렇게 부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낙심하고 결국은 또 포기하게 되고. 하지만 저는 이 과정 속에서 결국 부모님들이 하나님 앞에 이 통제할 수 없는 아이들을 붙잡고 기도하고 또 고민하고 엎드리면서 궁극적으로 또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과정 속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 저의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하나님, 정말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 아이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 저는 어떻게 이 아이들을 섬겨야 되고 어떻게 이 아이들을 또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점차 점차 하나님이 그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이 기도의 과정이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독이 빠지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이들을 향한 독이 빠지고요. 아이들을 향한 또 걱정이 빠지고요. 그 빈 잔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아이를 향한 마음을 이렇게 마음을 주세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이 이 아이를 어떻게 바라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관점이 이렇게 재정립이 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막 아이들을 향해서 좀 제 나름대로의 기준 때문에 막 마음에 독이 생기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아, 나는 이렇게 열심히 뭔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뭔가 이렇게 열심히 내지 않는 모습 때문에 저랑 저의 어린 시절과 막 비교하기도 하고 막 답답하기도 하고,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제 마음에 그런 독이 좀 빠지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정직하게 어머님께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 안에서 조금 아이들을 긍정적이라도 좀 바라봐야 내 마음의 숨통이 좀 트이겠다. 사실 이 마음이었어요. 솔직하게는. 그냥 좀 제 마음이 괴로우니까 아, 그냥 하나님 앞에 가서 조금이라도 좀 하소연이라도 하자. 그래야 좀 내가 살겠다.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숨통이라도 틔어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 시간 가운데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관점이 생기고 아, 이 아이들을 좀 어떻게 바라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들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오늘 아까 저희가 읽은 그 본문 말씀이요. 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어떤 관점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지 좀 그 포인트를 사실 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함께 읽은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을 영적인 카나리아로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이 이방인들을 영적인 카나리아, 자녀라고 생각하고 이 이방인 영적인 자녀들을 평생을 걸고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될 한 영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그 신대원 다닐 때 옥중서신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네 권.
고래빌빌.
고래빌빌. 아시네요. 신대원 갈 때.
<laughs> 아, 그럼요.
저는 앱골빌빌로 외웠는데요.
고래빌빌.
사실 이 빌립보서 말씀은 우리 어머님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옥중에서 쓰여진 서신이에요. 자, 근데 이 옥중에서 이 빌립보 이방인 교인들을 향해서 40의 감한매를 뭐 여러 번 맞기도 하고 굶고 못 자고 못 먹으면서도 이 영적인 자녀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참 이런 고백을 했다라는 게 저는 참 놀라웠습니다. 사실 그 전에 조금 더 한 가지만 더 좀 어머니들께 설명을, 이 본문을 좀 깊게 이해하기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사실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방인 성도들이라고 하면 이방 문화에 깊이 물들어 있고 또 무신론, 또 다신론, 범신론, 뭐 사실 뭐 딱 쳐다봤을 때에는 부족함 투성이었던 좀 그런 이제 성도들이었습니다. 뭐 아무리 기도해도 안 바뀌고요. 뭐 조금만 좀 고쳐놨더니 금세 또 다른 길로 가버리고. 근데 이들의 그 변화와 성장과 성숙을 오랫동안 바울은 좀 기다려주면서 좀 미성숙해도 좀 부족해도 이방인들을 기대하고 또 기다려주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썼던 오늘 서신이 바로 이 빌립보서 말씀이에요. 제가 오늘 이 본문 함께 읽었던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인 자녀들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볼 것인가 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어머님들에게 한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하시는 게 뭘까요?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화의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이 변화를 누가 만들어 가신다? 예수님이 만들어 가신다. 우리 사랑하는 어머님들, 바울은 오랜 시간 변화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답답하고 또 내가 원하는 수준만큼 이루지 못하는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마음 깊숙이 이렇게 품고 오늘 이 빌립보서 1장 6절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허물 많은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봤어요. 변화를 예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바울은 오늘 고백합니다. 바울은 그 이방인 안에 계신, 이방인 성도들 안에 있는 예수님께 주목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 바라보면 때로는 변화가 너무 더디고 또 내가 원하는 만큼 수준까지 올라오지 않을 때 참 저도 많이 답답하기도 하고 참 어머님들 정말 많이 수고하고 애쓰시는데요. 오늘 이 바울의 관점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좀 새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를 우리 예수님이 어머님, 아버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아이들요, 예수님이 더 많이 사랑하고 계세요. 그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그 아이들의 모나고 또 때로는 더딘 부분을 오늘도 여전히 빚어가고 다듬어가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이 관점이 필요합니다. 이 마음이 필요합니다.
요즘 그 명원이가 첫째 아들이 이제 저랑 많이 씨름하고 있는 그 문제 가운데 하나가 꿈에 대한 얘기예요. 제가 이제 2학년 때부터 박지성 축구 교실을 제가 보냈거든요.
오.
두 분 다 축구 너무
엄청 좋아하죠.
네.
잘하시잖아요.
근데 아빠가
엄청 좋아하죠.
특별히 체육 선생님이시고.
예, 예.
근데
송지우 목사님 축구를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저는 그냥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 아들에게는 참 축구를 한번 가르쳐야겠다 해서 보냈어요.
예. 어, 그랬구나.
보냈는데 그 박지성 축구 교실에서 이 아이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이 너무 비약적으로 성장을 한 거예요.
오. 오.
근데 이 아이에게 좀 변화가 하나 생겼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같이 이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첫째 아들이 저한테 아빠 할 말이 있어요.
음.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저한테 할 말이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긴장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하지?
음.
근데 갑자기 저한테 아빠, 저는 프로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근데 제가 그 두 마음이 다 교차하더라고요.
어.
이게 운동한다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또 무엇보다도 허영 목사님도 체육 선생님이셨고 예전에 축구 선수도 초등학교 때 희망하셨잖아요.
예. 예. 초등학교 때. 네.
예.
명언이 나이 때.
예, 명원이한테 딱 고민하셨잖아요.
<laughs> 예.
순간 제가 마음 가운데 그 정도의 재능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천부적인 재능이 있어야 좀 이렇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제가 좀 냉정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현실적으로 조언을 해줬어요.
음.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그 아이가 자극을 받았는지 아침에 6시에 일어나서 6시에 일어나서 자기가 해야 될 공부를 한 2시간 정도 하고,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더 열심히 해요? 6시에.
그래서 축구를 향해서 막 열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빠한테 인정받으려고 너무 하고 싶으니까.
와, 너무 너무 하고 싶은가 봐.
근데 제가 그걸 잘 이렇게 받아줬어야 되는데 이게 냉정하게 이렇게 자꾸만 현실적인 얘기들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이게 남의 자식이 그런 꿈 꿀 때는 막 격려하고 의지해
음, 음, 음. <laughs>
격려해줘야 되는데.
주는데 막상 제 아이가 좀 힘든 길을 가겠다고
어.
아유, 맞습니다.
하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끊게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차를 타고 가는데 제가 수요예배 때도 한 번 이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꿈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가슴 뛰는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오,
가슴 뛰는 일을 한다. 자기는 축구에 가슴이 뛴다.
어.
오,
그 얘기에 제가 마음이 아무런 말도 못했습니다.
어.
오.
그러니까 마음 한구석에는 이제 제가 좀 아이를 향한 좀 걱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혹시라도 이렇게 밸런스가 깨지면 어떡하지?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는 사실 내일 그 박지성 축구교실에서 그 매치 데이라고 해서 1년에 한 번 그 대회하는 게 있어요.
음,
주일에. 그래서 일요일 날 이제 주일 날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축구 경기랑 겹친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는 막 갈등하고 있는 아이를 보면서 처음에 매치 데이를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예배를 그냥 온라인으로 드리고.
오,
그래서 제가 마음이 좀 심란해졌어요. 이거 정말 이게
어,
어.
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근데 감사하게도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아빠, 제가 하나님을 좀 선택하고 예배를 선택하고 싶어요.
음.
이렇게 얘기를 또 해주더라고요. 마음 가운데.
음.
이상하면
근데 제가 그게 어디서부터 왔을까?
어.
제가 이제 아내가 어머니 기도회 가면 내 얘기 절대 하지 마. <laughs> 무조건 하지 마.
아.
얘기를 했는데 참 아내도 두 아들을 키우면서 정말 고군분투하는데 제가 아내도 참 많이 부족하고 또 연약한 게 많지만 제가 옆에서 아내를 보면서 딱 한 가지 참 감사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있어요. 아이가 듣던 안 듣던 말씀 암송을 계속 시키더라고요.
어.
말씀을 계속 들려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엄마가 먼저 이렇게 새벽마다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모습을 참 제가 그게 고마웠어요.
음. 음.
근데 그걸 아이들이 좀 봤던 것 같아요.
음.
그 말씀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하니까 그 말씀이 들어가면 언젠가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는 그 열매가 맺혀지는구나.
음. 음. 음.
엄마의 기도, 엄마의 그 말씀을 향한 그 뜨거운 가슴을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시는구나.
아멘.
제가 오히려 제 아내를 통해서 좀 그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많이 도전이 됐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머님들, 자녀의 그 내면에 선하게 역사해 가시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해 가시는 어머님들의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다듬어 가시는 그 예수님께 좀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이의 내면에서 여전히 확신한 일을, 착한 일을 해 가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에 애들 때문에 막 화가 치밀어 오르고 때로는 <laughs> 울화통이 터질 때 좀 이런 기도, 이런 마음의 내면의 고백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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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너는 예수님 때문에 참 선하게 잘 자라고 있구나.
음.
오늘 이 땡땡땡 이 빈칸에 우리 자녀 이름을 한번 넣어서 우리 채팅창에 한번 우리 자녀를 한번 축복해 보면 어떨까요?
음. 음.
사랑하는 명언아, 예수님 때문에 참 선하게 잘 자라나고 있구나. 사랑하는 진원아, 예수님 때문에 참 선하게 잘 자라나가고 있구나. 어머님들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시고요. 우리의 영혼에 이 고백을 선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시편 127편 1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자녀 양육은 이 고삐를 쥔 우리의 손의 힘을 서서히 빼는 과정입니다. 우리 자녀는 통제로 바뀌지 않습니다. 영향력으로 바뀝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머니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묵상한 찬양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 사실 이 찬양의 가사, 찬양도요, 제 아내가 추천해준 찬양입니다. 여보, 내가 요즘 이 찬양으로 참 많이 은혜를 누리고 있어. 우리 어머님들 이 찬양의 내용을 좀 나눠줬으면 좋겠어. 갑자기 제가 울컥하네요. 제 아내랑 자녀들을 두고 했던 대화의 내용이 좀 생각이 나서 제가 이 어머니의 기도라고 하는 이 찬양, 우리 어머님들 이 5주간 동안 기도해 오셨던 그 기도 하나님 다 듣고 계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 착한 일을 오늘도 여전히 이뤄가고 계십니다.
아멘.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네. 어머니의 기도는 자녀를 살게 하네. 어머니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으리.
아멘.
어머니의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네.
아멘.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 기쁨의 열매로 거두리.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누가 기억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기억하시리.
아멘.
자녀의 삶에 열매 맺으리. 시들지 않는 꽃 피우리. 환경을 넘어 역사하시리. 하나님 열매 주시리.
아멘.
어머니 기도회를 묵상하면서 준비하는데 하나님 그런 마음 주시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안에만 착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게 아니다. 어머님 안에도 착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있다. 나는 엄마들의 마음 안에도 착한 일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이라. 아무리 부족한 엄마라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 우리 어머님들 마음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안에 그 착한 일을 이루어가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네. 어머니의 기도는 자녀를 살게 하네. 오늘 이 찬양의 가사를 마음에 묵상하시면서 우리 시선이라고 하는 찬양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